자, 7단원 형성평가 3, 4쪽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1번 문제 보시죠. 자, 요거는 그림이 이제 잘 눈에 안 띌 것 같으니까 선생님이 좀 크게 그릴 거예요. 여기 연필을 하나 그리고, 여러분도 그려볼까요? 시험지. 이쪽에 왼쪽 눈 그려보고, 이쪽에는 오른쪽 눈을 그려보세요. 그래서 이 연필을 봤을 때, 오른쪽 눈으로 봤을 때 이 연필이 어디에 있는 것처럼 보이느냐? 바로 이쪽 연장선상인 A의 위치, 여기에 있는 것처럼 보이고, 왼쪽 눈으로 봤을 때는 연필이 저쪽 편에 있는 것처럼 보여요. 자, 이것을 우리는 이제 시차라고 합니다. 요 각도 차이를 시차라고 하고, 요 각의 절반을 연주 시차라고 해요. 이것은 뭐에 비유할 수 있느냐? 이것은 마치 우리 여기 지구가 있으면, 여기 태양이 있으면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지구가 공전을 하죠. 이렇게 공전하는데, 지구가 오른쪽에 있을 때를 뭐 여름이라고 하면 지구가 왼쪽에 있을 때는 겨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연필을 이제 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어떤 별을 여름철에 지구 위치에서 봤을 때는 이쪽에 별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겨울에 봤을 때는 별이 이쪽 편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학생이 지금 눈은 지구, 공전하는 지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 위치, 이쪽 눈으로 봤을 때는 여름 위치고, 이쪽 눈으로 봤을 때는 겨울 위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볼까요? 옳은 것을 골라라. 기역. 양쪽 눈과 연필이 이루는 각은 시차라고 한다. 맞죠? 니은. 팔을 펴고 관찰하면 양쪽 눈과 연필 끝이 이루는 각은 작아질 것이다. 자, 만약에 팔을 쭉 피면 이 연필이 내 눈으로부터 이렇게 멀어지겠죠, 이렇게. 그러면 그때의 각도는 어떻게 되느냐? 그때의 각은 여름에 봤을 때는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고, 겨울에 봤을 때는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래서 이 각이 아까 전에보다 어떻다? 이 각이 아까 전에는 이 각이었는데, 연필이 여기 있을 때는 이 각이었는데, 멀면 멀수록 이 각이 좁아지죠. 연필을 내 몸에서 멀리 갖다 놓을수록. 그래서 팔을 펴고 관찰하면 양쪽 눈과 연필 끝이 이루는 각은 작아질 것이다. 맞죠? 그 다음 디귿. 이와 같은 원리로 별까지의 거리를 측정하려고 할 때 연필은 지구에 비유할 수 있다. 연필은 별에 비유할 수 있죠. 그리고 지구는 눈, 우리 왼쪽 눈과 오른쪽 눈, 이것을 지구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왼쪽 눈은 겨울 위치 지구, 오른쪽 눈은 여름 위치 지구를 이제 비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 니은 정답은 2번입니다. 다음. 자, 연주시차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별까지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연주시차 각도도 커진다. 그쵸? 멀수록 각도가 작아지고, 그래서 가까울수록 각도가 커진다. 맞죠? 그래서 5번이 답이에요. 나머지는 상관없죠? 연주시차는 거리하고 상관이 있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볼 필요가 없어요. 다음 3번. 가장 멀리 있는 별은 연주시차가 작을수록, 즉 각도가 작을수록 가장 멀리 있으니까 숫자가 제일 작은 게 1번이죠. 다음. 자, 4번. 10파섹 거리에 있는 별과 20파섹 거리에 있는 별, 20파섹 거리로 멀어진다고 가정할 때 별의 밝기는, 자, 10파섹 거리였다가 20파섹으로 거리가 2배가 됐죠. 그럼 밝기는 9의 표면적, 그러니까 4파이 r 제곱, r의 제곱에 반비례하니까 거리가 2배 될수록 밝기는 2의 제곱분의 1의 1배 밝기가 되겠죠. 그래서 더 어두워진다는 거죠. 4분의 1배니까. 그래서 4분의 1로 어둡게 보인다. 4번이 정답입니다. 다음 5번. 1등인 별과 3등인 별은 밝기가 몇 배 차이 나냐. 얘랑 얘 그러면 2배 차이죠. 아니, 2배가 아니라 2등급 차이. 2등급 차. 우리가 1등급 차일 때, 한 등급 차일 때마다 2.5배 밝기가 차이 나고, 2등급 차이가 나면 2.5의 제곱배, 그 다음에 3등급 차는 2.5의 세제곱배 이렇게 됐었죠. 그래서 요거를 환산을 해보면은 약 2.5는 1등급 차일 땐 2.5배, 그리고 2.5의 제곱배는 계산해보면 6.25배예요. 그래서 약 6.3배, 정확하게는 6.25배지만 약 6.3배 정도 차이가 나고, 3배일 때는 약 16배 정도 차이 나요. 이거 계산을 해보면. 근데 지금 1등과 3등 차이니까 3 빼기 1이니까 2죠. 3 빼기 1은 2. 그래서 2등급 차구나. 그래서 2.5의 제곱배인 6.3배. 별 A가 1등이니까 더 밝죠. 그래서 6.3배 더 밝게 보인다. 1등이 더 등수가 좋은 거니까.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자, 6번. 실제로 가장 밝으면, 실제로는 이건 절대적 기준이죠. 절대적 기준. 그리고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이건 겉보기 등급이라고 했죠.
그래서 밝게 보이는 거는 이제 등수가 좋은 거. 절대적 기준으로 등수 좋은 거는 숫자가 마이너스 3.7이 제일 좋은 거니까 북극성이네요. 그 다음 나 겉보기에서 등수 제일 좋은 거는 마이너스 1.5 시리우스죠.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다음 10파섹보다 가까운 거리에 있는 별은, 저희가 눈을 그리라고 했죠? 눈 그리고 절대 등급 쪽에 이렇게 라인 10파섹 거리 그려주고 마이너스 3.7등이 2등이 됐으니까 등수가 안 좋아졌으니까 멀리 있다라는 거죠. 0.8등인데 2.2등 등수가 안 좋아졌죠? 0등인데 0등 얘는 그대로 10파섹 거리에 있다는 거고, 마이너스 6등이었는데 0.3등, 이것도 이제 등수가 안 좋아진 거죠. 1.7등이었는데 마이너스 1.5등 등수가 좋아졌으니까 이거는 실제로는 지구에 가까이 있다. 10파섹 거리보다 가까이 있는 별이구나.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다음 8번. 자, 8번 시험 범위는 아니지만 나와 있으니까 풀어줄게요, 미리. 자, 별에서 온도가 가장 높은 별은 우리 지난 시간에 파란색일수록 온도가 제일 높다고 했으니까 2번이 답이고, 빨간색인 C가 가장 표면 온도가 낮은, 가장 차가운 별이고, B가 가장 표면 온도가 뜨거운 별이에요. 다음 9번. 데네브가 태양에 비해 절대 등급이 작은데도 태양이 우리 눈에 훨씬 밝게 보이는 별 이유는 태양이 더 밝게 보이는, 이 보이는은 겉보기죠. 겉보기 등급은 거리랑 관계되니까 태양이 실제로는 태양이 데네브보다 더 어두운 별이지만 왜 겉보기에는 눈으로 볼 땐 더 밝아 보이냐? 바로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거리가 가깝기 때문. 자, 마지막 10번 문제 봅시다. 자, 10번도 시험 범위는 아니지만 나와 있으니까 미리 풀어줄게요. 10번 그림은 오리온 자리의 모습이다. 베텔게우스는 붉은색, 얘는 붉은색이고, 그 다음 리겔은 청백색, 파란색과 흰색을 섞어 놓은 색. 자, 표면 온도가 더 높은 별은 누구냐? 선생님이 파란색 계통이 더 뜨겁다고 했죠. 그래서 리겔이고, 별마다 색이 다른 이유는 표면 온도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표면 온도가 달라서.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